28살의 나이로 세상을 뜬 할리우드 배우 히스 레저. 최근 히스 레저가 머물렀던 맨하튼의 아파트가 공개됐다. 그의 아파트는 온갖 조커 관련 만화책과 광대 옷들, 다양한 조커의 영상물로 가득 차 있어 마치 조커를 위한 신전과도 같았다. 조커를 연구하기 위해 조커에 미쳐 있었던 히스 레저는 그의 바람대로 역사상 가장 기억에 남는 악역을 남겼고 영원히 세상을 떠났다.
그리고 8년이 지난 지금도 팬들은 여전히 그를 그리워하고 있다. 하지만 더 이상 만날 수 없는 히스 레저가 사람들의 손에 의해 다시 살아났다. 액션 피규어로 돌아온 것이다. 장난감, 게임 등 어린이들 놀이문화에 빠진 키덜트족이 늘어나고 있다. 키덜트는 어린이를 뜻하는 kid와 어른을 의미하는 adult의 합성어로 어린 시절의 향수를 자극하는 장난감이나 놀이기구와 같은 문화를 다시 즐기고 싶어하는 세대를 뜻한다. 그들은 애니메이션과 캐릭터 인형을 비롯해 RC car, 드론 등 다양한 장난감으로 여가를 즐기는데 그중에서도 액션 피규어는 20대에서 40대에 이르는 성인 남자들이 좋아하는 대표적인 장난감이다. 액션 피규어는 관절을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 다양한 동작을 표현할 수 있는 인간 혹은 동물 형상의 모형 장난감을 말한다. 액션 피규어의 가격은 크기와 종류, 희소성에 따라 천차만별이다. 같은 캐릭터라 할지라도 제품의 크기와 재질, 디테일, 제조사에 따라 가격이 다른데 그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정교함이다. 사람들의 피부색이나 표정, 주름 혹은 기계의 복잡성을 모형으로 얼마나 더 잘 구현했는가가 그 가치를 결정한다. 액션 피규어를 제작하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디테일이 살아있는 리얼 액션 피규어의 경우 오븐에서 가열하면 단단하게 굳는 오븐 점토를 이용해 조형을 하고 도색한다. 도색 과정에서 가장 까다로운 부위는 바로 눈이다. 작은 공간에 많은 색깔을 이용해 생생하게 표현해야 함은 물론 자칫 실수라도 하면 이미지 전체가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은 정성과 섬세함이 필요한 작업이다. 모든 과정을 거쳐 하나의 액션 피규어를 완성하는 기간은 최소 3개월에서 최대 1년이 걸린다.
공장에서 손쉽게 찍어내는 플라스틱 인형과 달리 장인의 손길로 완성되는 액션 피규어. 더구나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소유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어른 남자들이 열광하기에 충분한 장난감이다.
1960년대 초 미국 완구업체 M사는 바비 인형 시리즈로 대히트를 치면서 인형은 여자들의 전유물이라는 고정관념을 심었다. 이에 경쟁사였던 H사는 반대로 사나이들을 위한 완구를 만들기로 결심했고 남자의 로망을 실현시켜줄 밀리터리 완구, 미군의 보병대 G.I. 조 액션 피규어를 제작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1964년 크리스마스 시즌에 출시된 G.I. 조는 개당 4달러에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다. 하지만 1960년대 후반 미국의 베트남전 참전 반대가 심해지자 부모들은 군대와 관련된 장난감 구입을 꺼리며 G.I. 조의 인기는 멈췄다. 그 사이 우주를 탐사하며 벌어지는 모험과 스릴을 담은 미국 TV 드라마 스타트렉이 크게 성공하자 대중들은 SF 장르가 가진 색다른 재미와 매력에 빠지게 된다. 스타트렉의 인기는 우주선과 승무원을 모델로 한 액션 피규어의 등장으로 이어졌다. 액션 피규어의 문을 연 스타트렉 이후 SF 장르의 정점을 찍은 영화 스타워즈의 등장은 이를 하나의 산업으로 성장시켰다. 흥미로운 점은 스타워즈 개봉 당시 영화 속 캐릭터인 액션 피규어를 사모았던 팬들이 나중엔 스타워즈 장난감을 수집하는 컬렉터로 성장했다는 것이다. 스타워즈는 한 시대의 문화적 경험이 시간이 지난 후까지 전해져 수집의 형태로 드러나는 장난감 컬렉터의 단면을 보여주고 있다. 실제로 1977년부터 지금까지 출시된 스타워즈의 다양한 액션 피규어와 우주선 프라모델 등을 합치면 400가지가 넘는다. 이런 사실은 스타워즈 컬렉터들의 수집 욕구를 자극하기에 충분한데, 특히 스타워즈 액션 피규어 희귀품들은 그 가격만 합쳐도 880억 원을 넘는다. 스타워즈 시리즈 액션 피규어 수집광으로 유명한 할리우드 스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현존하는 가장 희귀한 아이템들인 스타워즈 시리즈를 수집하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다.
뿐만 아니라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액션 피규어 수집 대상은 1980년대 방영된 D사 코믹스 원작 애니메이션의 캐릭터 히맨과 같은 빈티지 레어템까지 광범위하며 자신의 애장품을 자선 기부 행사에 내놓기도 했다.
스타워즈가 단순한 장난감으로 치부하던 액션 피규어를 수집품으로 진화시켰다면 처음부터 성인을 타깃으로 한 액션 피규어도 있었다. 1989년 개봉한 팀 버튼 감독의 배트맨 액션 피규어가 그것이다. 1960년대 코믹 북 버전의 배트맨과 로빈은 밝은색 계열의 의상을 입고 있는 것에 반해 팀 버튼의 영화 배트맨은 검은색 의상과 망토를 입고 있는데, 이는 어릴 적부터 만화와 TV 속 배트맨을 보고 자란 성인들을 의식하고 만들었음이 잘 드러난다. 영화에서 성인 취향에 맞게 캐릭터를 변화함으로써 어린이들의 전유물이던 액션 피규어에 성인들도 관심을 가지게 만들었다. 성인용 액션 피규어의 시작을 알린 배트맨 액션 피규어를 계기로 본격적으로 성인을 위한 수집용 액션 피규어가 등장하기 시작하는데, 성인용 액션 피규어를 논할 때 절대 빠지지 않는 사람이 있다. 바로 만화가 토드 맥팔레인이다.
토드 맥팔레인은 1990년대 초반까지 미국의 만화책 출판사인 D사와 M사에서 배트맨과 스파이더맨을 그리다 1992년부터 발행된 만화 스폰을 그리며 뜨거운 화제를 모았다. 스폰은 아이들의 취향에 가까운 슈퍼 히어로와는 다른 오컬트적인 암흑 영웅에 가까운 성인 타깃의 새로운 슈퍼 히어로였다. 당시 맥팔레인은 인기를 끌던 자신의 만화 캐릭터를 액션 피규어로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고 결국 자신의 이름을 딴 액션 피규어 회사를 차리고 본격적으로 피규어 제작에 뛰어들었다.
These are some stylized photos that you could see here. All of these photos that I'm about to show you to you.
그는 스폰 액션 피규어 제작을 시작으로 당대 인기 블록버스터 영화의 액션 피규어들과 평소 광팬이었던 MLB를 비롯해 NBA, NFL의 액션 피규어들을 내놓으며 엄청난 성공을 거둔다. 그 중에서도 M사의 명성을 알린 라인업은 무비 매니악스다. 영화 속 캐릭터들을 조형한 무비 매니악스는 텍사스 전기톱 학살, 나이트메어, 에이리언 대 프레데터, 조스와 같은 호러 캐릭터들로 저렴한 가격에 비해 뛰어난 제품으로 수집가들에게 큰 호응을 받았다.
또 M사는 당시 5인치가 주류였던 액션 피규어 시장에 6인치 사이즈로 도전하며 디테일을 높여 수집가들을 만족시켰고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되는 시리즈들을 선보이며 성인 장난감 시장의 활기를 불어넣었다. 2000년대 들어 액션 피규어 마니아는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영화에서부터 만화, 애니메이션 속 캐릭터들이 섬세한 손길로 재현됐고 스태츄와 버스트와 같은 수집 전용 상품의 개발도 꾸준히 이어졌다.
2000년대 액션 피규어 역사를 논할 때 절대 빠지지 않는 주인공이 있다. 바로 홍콩 액션 피규어 회사 H사다. M사가 캐릭터의 상징적인 특징을 살린 6인치 액션 피규어에 집중했다면 H사는 12인치 액션 피규어를 좀 더 리얼하게 재현하는 것에 초점을 맞췄다. 그 결과 액션 피규어 마니아들의 열광적인 지지를 받으며 단숨에 액션 피규어 왕국으로서의 이름을 올렸다. 설립 초기 H사는 12인치 밀리터리 액션 피규어를 주로 발매해 상대적으로 고가 제품을 판매해왔는데 이후 애니메이션과 캐릭터 위주의 액션 피규어 사업으로 전환하면서 현재 라인업은 유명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영화에 나오는 캐릭터들이다. H사는 헐리우드 배우들의 초상권 라이선스를 획득해 액션 피규어로 만든다. 6분의 1 스케일의 액션 피규어는 배우들의 얼굴을 세밀하게 표현한 것은 물론 전체적인 완성도와 디테일이 뛰어나 액션 피규어 시장에서 극사실주의를 주도해왔다. 특히 실제 배우를 모델로 한 액션 피규어들은 감탄이 나올 정도로 사람과 액션 피규어를 구분하기 어렵다. 한 예로 배우 이병헌은 한국 배우 최초로 헐리우드 작품의 캐릭터가 H사 액션 피규어로 제작돼 화제를 모았다. 영화 G.I. 조의 액션 피규어는 미국 내에서 1960년부터 만들어져 큰 사랑을 받아왔지만 배우의 얼굴을 똑같이 본떠 제작한 액션 피규어 중 한국 배우로선 이병헌이 최초다. H사가 출시한 제품 중엔 가격이 오른 액션 피규어들도 많다. 영화 다크나이트의 조커 액션 피규어의 정품 출시가는 약 54만 원이었지만 현재 중고시장에선 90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다. 조커 액션 피규어의 경우 영화 속 조커를 맡았던 배우 고 히스 레저의 생전 모습과 너무 닮은 나머지 유족들이 제조사에 생산 중단을 부탁하면서 가격이 배로 껑충 뛰었다. 실제로 액션 피규어를 좋아하고 수집하는 마니아들 중엔 재테크 수단으로 접근하는 사람들도 꽤 많다고 한다. 바로 여기에 액션 피규어가 더욱 특별한 이유가 있다.
2015년 12월 뉴욕에서 열린 한 경매에서 1977년에 제작된 영화 스타워즈의 주인공 루크 스카이워커 액션 피규어가 2,945만 원에 낙찰됐다. 광선검을 쥐고 있는 이 제품은 37년 전 2달러였던 것과 비교하면 무려 10,000배 이상 가격 차이가 나는 것이다. 이제 액션 피규어는 단순한 놀이를 넘어 새로운 재테크 수단으로 부상했다. 온라인 몰에선 한정판이라는 수식어가 붙은 액션 피규어는 등록되자마자 며칠 안에 완판되고 온라인 카페를 중심으로 구매 가격보다 최대 수십 배 높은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다. 그렇다면 성공적인 액션 피규어 재테크를 위해선 어떤 점들을 체크해야 할까?
먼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인지도 높은 캐릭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곧 중고 수요가 많다는 뜻이므로 액션 피규어를 되팔 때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다. 둘째, 프리미엄이 붙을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해야 한다. 시세에 영향을 미치는 제조사와 액션 피규어 디자이너를 사전에 체크하고 절판 여부도 알아야 한다. 피규어 재테크 초급자의 경우엔 곧 개봉할 영화 위주로 구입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영화 배트맨 대 슈퍼맨 저스티스의 시작을 기념해 출시된 배트맨과 슈퍼맨 액션 피규어는 영화가 흥행할 경우 가격이 2배 이상 상승할 것으로 보고 이를 수집하는 사람들이 증가하기도 했다. 셋째, 6인치, 7인치 액션 피규어의 경우 수집의 가치가 높은 편이다. 대부분 이들 액션 피규어는 특정 디자인의 피규어를 다양한 기획 시리즈 상품에 끼워 넣어 패키지 디자인만 바꿔 반복적으로 내놓는 것이 특징이다. 때문에 6인치, 7인치 액션 피규어 마니아들은 패키지 디자인에 상당히 집착한다. 여기다 품절이라도 되면 그야말로 프리미엄까지 붙어 높은 가격에 거래된다. 마지막으로 수익성이 높은 한정판의 경우 주의점도 알아야 제대로 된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데, 이미 조립했거나 스티커 혹은 스크래치 자국이 남아있는 경우 기존가보다 가치가 하락하며 개봉되지 않은 상품의 경우 가치는 더 올라간다.
한편 액션 피규어는 개인에게 경제적 이득을 주기도 하지만 지역 공동체에 큰 도움을 주기도 한다. 일본 미에현 타키 마을은 고령화와 인구 감소로 사라질 마을로 꼽혀왔다. 이에 일본 비제약회사 대표인 마츠우라 노부오는 2014년 문 닫은 마을 쇼핑몰에 피규어 박물관을 설립했다. 일본 최대 피규어 소장 규모를 자랑하는 박물관엔 유명 애니메이션과 영화 캐릭터, 군함, 기차, 항공기 등 10,000점이 넘는 액션 피규어와 프라 모델들을 전시하고 있다. 사라질 뻔한 시골 마을이 액션 피규어로 인해 매해 10,000명 이상의 관광객들이 찾는 인기 명소로 재탄생한 것이다. 이제 액션 피규어는 특정 마니아를 위한 장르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가 되었다. 여기다 단순히 액션 피규어를 수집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재테크가 가능하다는 점은 어른 남자를 유혹하기에 충분하다. 어릴 적 누구나 하나씩은 가지고 놀았던 액션 피규어. 혹시 아는가 뜻하지 않은 행운이 찾아올지도. 액션 피규어는 디자이너나 브랜드별 독특한 캐릭터 라인으로 마니아들의 수집 욕구를 더욱 자극한다. 빅뱅 탑이 수집해 유명해진 베어 브릭. 만화 원피스의 사랑을 그대로 이어받은 원피스 액션 피규어. 개성 넘치는 모습으로 오랜 사랑을 받아온 심슨 가족 액션 피규어 등 다양한 액션 피규어들이 우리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고 있다. 하지만 남자들이 선호하는 액션 피규어는 따로 있다.
할리우드 액션 블록버스터 영화를 좋아하는 남자라면 한 번쯤 영화에 등장하는 히어로를 소유하고 싶다는 생각을 한다. 더구나 흥행에 성공한 영화라면 영화 속 히어로를 정밀하게 축소시킨 액션 피규어에 관심이 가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이에 아이언맨, 블랙 위도우, 스파이더맨 액션 피규어는 시장에서 절대 강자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유일하게 여성 액션 피규어인 블랙 위도우의 인기다. 실제 액션 피규어 시장에서 여성을 주제로 한 영화 속 여성 캐릭터 액션 피규어를 찾는 일은 쉽지 않다.
블랙 위도우 액션 피규어 역시 대부분 어벤져스 장난감 세트에서 빠져 있는데 이는 마케팅 전략과 어느 정도 관련이 있다. M코믹스 원작 만화에서 소개한 어벤져스 캐릭터들을 본딴 액션 피규어들이 겨냥하는 고객층은 남자들로 그들은 여성 캐릭터인 블랙 위도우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럼에도 블랙 위도우 액션 피규어는 업계 생각과는 달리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다.
레고 블록 조립을 즐기고 캐릭터 액션 피규어를 수집하고 열광하는 어른들의 모습이 더 이상 낯설지 않다. 그렇다면 액션 피규어를 대할 때 마치 세상을 다 가진 듯 행복해하는 남자들의 심리는 과연 무엇일까? 최근 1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의 증가로 혼자만의 시간이 많아진 현대인들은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새로운 취미를 찾아 나섰고, 그중 액션 피규어는 어릴 적 장난감을 갖고 놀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유일한 취미다.
Used so much, but they want to see this.
실제 액션 피규어를 구입하는 핵심층은 장난감이나 만화에 대한 향수를 느끼는 구매력 높은 30, 40대 남성들이다.
Everyone wants to see the figure. Because it has action level. And
이들은 어릴 적 경험의 향수를 잊지 못한 채 그 경험을 다시 소비하려는 특징이 있으며, 반면 피상적인 인간관계 속에서 정서적 안정을 찾지 못한 성인들은 어릴 적 향수를 추억하며 정서적인 안정을 액션 피규어를 통해 찾고자 하는 것이다.
Figures in.
또한 과도한 학업과 업무 등 일상생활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액션 피규어를 선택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다. 액션 피규어는 집중력을 발휘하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잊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다. 한편 액션 피규어는 남자들의 꿈과도 관련이 있다. 남자들에겐 이루고자 하는 구체적인 꿈 외에도 엉뚱한 상상이 만들어낸 꿈들도 존재한다. 남자들은 우주의 평화를 지키고 어려운 사람들을 구하고 악당과 싸워 정의라는 이름으로 악을 물리치는 히어로를 꿈꾼다. 이런 꿈들은 액션 피규어를 감상하거나 수집하면서 마음속 동심과 정의감을 느끼며 스스로를 위로한다. 게임이나 영화 속에서 느꼈던 재미와 감성을 현실에서도 그대로 느끼고 싶어하는 욕구를 액션 피규어가 충족해주는 셈이다.
이처럼 장난감을 열망하는 남자의 심리는 제품 마케팅에도 사용된다. 미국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 M사는 수십 년째 세트 메뉴에 액션 피규어를 끼워주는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다. 이 프로모션을 거쳐간 액션 피규어의 종류는 수백여 종에 달한다. 그들은 가장 저렴한 메뉴에 액션 피규어를 넣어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사 먹도록 하는 판매 전략을 구사한다. 원래 이 계획은 어린이를 위해 기획됐으나 발매되는 날 새벽부터 줄을 서는 사람들은 다름 아닌 직장인들, 키덜트족이다. M사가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날이면 증정품인 장난감은 하루 만에 품절 사태를 빚고 SNS엔 아직 장난감이 남아있는 매장을 찾는 글이 쇄도한다. 액션 피규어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들을 안겨준다. 이것이야말로 남자들이 액션 피규어에 열광하는 진짜 이유가 아닐까. 이성과의 첫 만남 자리에서 호감이 가는 남자의 취미에 대해 조사한 결과 1위는 33.9%를 차지한 스포츠인데 반해 꼴찌는 3.7%를 차지한 액션 피규어 수집 및 애니메이션 감상이 꼽혔다. 이성이 볼 때 액션 피규어는 그리 호감 가는 취미가 아니라는 사실을 말해준 셈이다.
그러나 액션 피규어를 좋아하는 남자들의 입장은 다르다. 치열한 경쟁사회 속에서 행복하던 어린 시절에 누렸던 문화로 회귀할 수 있는 통로 역시 액션 피규어라고 말한다. 존재 자체만으로도 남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안겨주는 최고의 장난감 액션 피규어. 오늘도 당신의 영웅은 변함없이 그 자리에서 당신과 마주하고 있다.